이제 회계를 보다 보니까 결산이 코앞이었어요.
네.
그래가지고 어제까지도 안 돼가지고 제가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다. 내가 <laughs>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. 이전 것 지나가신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저도 뭐 이제 처음으로 이제 그거를 세입세출 결산 보고를 하는데 너무 안 되는 거예요. 어제도 컴퓨터도 안 돼가지고 너무 안 돼서 이래서 어떡하지? 모레는 제출해야 되는데 막 그러면서 아 그래 나 새로운 피조물이야. 아 지하에 계시면 주실 거야 막 그거 계속 하면서 이제 제가 이틀에 한 번씩 고백 기도문 하다가 어제랑 오늘 연타를 했어요.
네.
아침에 대부분 저녁 했는데 오늘 아침에는 새벽에 일어나서 4시 반에 일어나서 그걸 했어요. 하고 갔어요. 아침에 출근했는데 진짜 이게 뭐 갑자기 안개 꼈던 게 확 벗겨지는 것처럼 뭐를 해서 결산을 넣어야 되는지 짜자자작 한 거예요.
음. 오.
그래가지고 제가 오전 근무를 해요.
네.
그래가지고 프린트물까지 다 입력해가지고 내일 이제 보고할 거 딱 준비해놓고 제가 퇴근했어요. 그래서 아 내가 이게 정체성 수업을 하면서 또 옆에 있는 직원한테 내가 요즘 정체성 수업을 한다.
음.
그랬더니 내가 이렇게 내가 진짜 몰랐는데 이게 안 돼가 너무 힘들었는데 너무 잘 되고 있다.
음.
그랬더니 걔가 저한테 하는 말이 그러는 거예요. 많이 변했다고.
오.
제가 2월달하고 지금하고 너무 변해서 저한테 막 편하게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.
어.
전에는 뭔가 이렇게 탁 막혀 있어가지고 그게 안 돼 있는데 막 그러면서 그러신 것 같아요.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. 막 그러면서 걔가 막 그러는 거. 걔는 항상 되게 선생님 그건 아니잖아요. 어디 좀 찾아보세요. <laughs> 말투가 막 그랬던 친구인데 이제 제가 이제 그 선생님 변해서 너무 편하니까 얘기하도 편하고 그냥 관계가 막 너무 편해진 거예요.
네.
그 고백 및 기도문을 통해서 제가 안 보였던 게 보이는 거예요.
오.
오늘 또 새벽에 그걸 할 때 어머 이런 기도문이 있었나?
네네.
제가 5번인가 6번째 이제 그 녹음을 하는데 그러면서 아 내가 딱 그게 느껴지는 거야. 그 나중에 이제 주위에 사람들도 기도하잖아요. 같이 직장 있는 사람도 같은 셀 구역에 막 그런 거.
네네.
내가 사실은 내가 이런 기도도 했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. 이제 걔가 말하고 나서 그래서 아, 내 삶이 지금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 정체성이 회복되어 가면서 주위 사람하고 관계성도 회복되어지고 진짜 그 맡겼던 거 진짜 너무 깝깝해서 어제 진짜 진짜 내일은 이게 해결될까?
네네. 음.
이거 어떻게 하지? 막 그러면서 퇴근했거든요.
네.
전산도 안 되지. 막 근데 아침에 막 너무 해결돼가지고 막 그거 하고 퇴근하는데 막 날아가는 것 같았어요.
어,
사람들 대하는 것도 내가 오늘 사실은 저희 신랑한테 갔다 왔거든요. 그래서 돼지 감자 좀 캐달라고 그랬더니 저보고 캐라는 거예요.
음, <laughs>
제가 떡을 이따만큼 싸가지고 갔는데 그래가지고 전에 같으면 막 또 승질을 냈죠.
네.
저도 한성질 하니까 막 다다다 했을 텐데 그럴 수도 있지.
음,
그래서 제가 내려가서 그러면 호미 같은 건 어디 있어? 근데 그럼 나 호미 안 써. 우리 신랑이 나 풀 같은 거 안 뽑아 그러는 거예요. 저도 사실 농사일 안 도와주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뭐 하고 있으니까 신랑이 삽을 큰 걸 와서 자기가 캐주더라고. 그래서 아, 내가 그 성질도 안 내고 그 훅 올라오지도 않고서 아 그래 난 하나님도 아이고 저거 아무것도 아니야 그런 거.
오, 음,
그 다음에 아 이제 우리 신랑이 이제 9일날 모레가 환갑이에요.
음,
그래가 이제 하나님께 내가 정체성을 회복했으니까 이제 하나님 도대체 어떤 선물을 하는 게 좋습니까?
<laughs> 음,
근데 이렇게 이제 전에 같으면 이런 기도 안 해줘. 그냥 내가 주고 싶은 거 아무거나 그냥 틱 조그만 거 사줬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게 뭐냐면 존귀하게 대접해줘라. 그래 요번에 이제 양복을 한 벌 맞춰드리려고
음, 오,
이제 그걸 딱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.
어, 어,
그래가지고 이제 아들하고 아들이 이제 객지에 있어서 오면 이제 토요일 날 가서 해주기로 했어요. 그래서 아, 내가 정체성이 회복되니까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
음,
그래서 아, 이번 주는 그 제가 새로운 피조물이 돼서 반응하는 그런 저를 보면서 너무 잘하고 있다 이정이 막 저 혼자 <laughs> 지금 그러고 왔어요 오늘도.
음, 어,
그래서 오늘 수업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. 네, ABM 할 때 맨날 긴장해서 했는데 이거는 긴장하지 않고 이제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
네, 음, 음, 네.
감사합니다.
할렐루야.